그 팔십 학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구일 학번까지 무려 일억 사천만 원을 단일 학과에서 기부한 바 있습니다.
오십 년 안 된 당시 약속.
다 오십 명이 다 <laughs> 무사하게 건강하게 다 큰 병 안 치르고 여기까지 와줘서 저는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걸 기념할 수 있는 자리라서 영광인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오십 주년 될 때까지 열심히 <laughs> 열심히 살겠습니다.
아, 항상 우리가 삼십 주년 행사할 때마다 뭐 처음 모일 때는 항상 걱정을 하는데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요. 구야 오늘 또 삼십 주 또 사십 주년 하니까 우리도 후내년 되면은 우리도 사십 주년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모두 건강한 얼굴 보니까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너무너무 얼굴들이 정말 보기 좋잖아요. 고맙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. 감사합니다.